뭐 있다는데? 노래 있다는데?
근데 우리 상대팀에 걔 리오프 있으면 스카이프 꺼야 될 수도 있어.
어, 어. 왜? 걔가 형 스카이프 아, 그걸 알아?
내 아이디 알아.
변태야?
어, 쟤 변태야.
없네.
공부하는 법. 어이 뭐야, 앰비션. 아이고 선배 <laughs> 선배님이 나랑 같은 라인에 오다니. 어,
답도 없다.
저
영광입니다, 선배님. 아우, 아, 나 지금 예, 예상치 못하게 지금 선배님 만나서 지금 부끄러워.
학교에서 본 적 있어요? 아, 아직 안 갔지? 형 오티 가야 되는 거 아님?
덥다, 덥다.
아, 어떡하지?
오, 오티 가서 장기자랑 하면 해요.
장기자랑해?
티모티 입고, 티모티 입고, 어, 한번 해봐.
어,
선배님
재밌을 것 같네.
지금 내 지금 불러?
그랬어?
아직
지금 채팅으로 선배님.
선배님 부르
지금 채팅으로 선배님 해? 아니, 절대 안 해.
왜?
십오 학번 귀요미 강영호입니다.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나한테 지금 <laughs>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할 수 없어. 나의, 나의 자존심.
예.
두- 두근두근 중앙대.
동갑 아니야? 동갑 아니야, 동갑?
나 빠른 구삼이야.
저, 저, 저분은 구이야?
어, 동갑이지.
아, 그럼 동갑이지.
어, 맞아, 동갑이지.
근데 형이 쫄아갖고 형이라 하잖아, 지금.
형이랑 안 했어.
앰비션 님이라 부르는 거야, 그럼?
어, 그냥 님이라고 붙였을 뿐이지 내가 언제 형이라고 했어.
아, 그냥 개쫄았네. 아, 뭐야. 선배님 맞아주는데?
어, 이거 선배, 아이, 선배님의,
때리지 말까?
뜰수록 나이 어려도 자기가 선생님이나 병장님
어, 맞아. 다 님자 붙이잖아.
<laughs> 오티, 오티 가서 장기자랑에 엘씨티 입고 엘씨 성대모사 한번 해요.
어.
어, 미간에 꽂아주지 한번 하고 와.
아, 그러면 거기 오티 간 분들 다 까르르 하고 함박 웃음. <laughs> 아,
내가 군.
선수가 좋아.
지금 천둥군주가 사기인가 보네.
<laughs>
내가 딱 써보니까 느꼈어.
이거 사기야? 근데 원딜이 쓸만해?
원딜은 뭐 에이피는 사기야.
에이피한테는 사기야?
그러니까 스킬 보통 두 개 공격 스킬이잖아.
어,
두 개 딱딱 콤보 한 대 때리는 거.
그래. 아, 어쨌든,
리산드라도 약간 더블유 하면 터지면서 더블유
저 미키가 친구 배운 친구네.
그래.
꼬리아나를 알다니.
어쨌든, 어쨌든 지금 게임에 집중하자. 시청자 여러분, 게임에 집중합시다.
더블
더블 모니터, 나도 사고 싶어. 빵! 안 맞았네.
해볼까?
형 거? 형 어차피 쓸 거잖아.
But it's my number. So come on.
패시브는 맞췄잖아. 오이씨, 뭐야. 떴어.
이득인가?
그럼 라이자 나 때린데 어떻게 생각해?
라이즈?
음.
빵! 어, 통통. 어? 선배님? 그러게 내가 지금 선배님을 때리고 있는 거네. 이거 패?
선배님이랑 피씨방 가서 져줘야 된다고.
아, 그러네.
아, 선배님 쏠게 따시셨, 따셨네 하고 재롱 떨어야 된다고.
아, 역시 선배님.
아, 역시 선배님 잘해요, 롤도.
그러네. 아, 역시 선배님의 실력에 제가 감탄을.
선배님 재롱 중이다.
선배님 재롱 부려, 지금?
진짜.
어휴, 아파. 이거, 어휴, 때리러 갔더니 아프네.
어,
아, 이제 갱 오는 거 아니야?
나도 무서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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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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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선배님 친구 불렀어?
선배님, 너무 잘하십니다. 선배님의 전멸 클래스에 놀랐습니다. 역시 자랑스러운 중앙대인.
게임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지금 나한테.
게임하고 있어, 왜?
아, 이럴 거면 왜 불렀어, 나를.
어, 선배님!
약간 그거 같다. 안영미 그거 같다.
아이고, 선배님.
아, 아이고, 선배님.
나를 밀쳐주셔.
내가 보기 잘한 것 같진 않네. <laughs> 살려줬구만. 어, 살려줬어? 어, 안 들어도 알겠어. 선배님 살려줬구만.
아, 아이고, 아이고, 게임을 못하겠네. 아이, 왜 얘 나를 왜 먹어? 아, 아, 정신 차, 저, 저, 정신 차.
아, 게임 할 거야, 말 거야. 제대로 말해.
아, 게임 할 거야, 게임 할게.
아, 할 거면 하고 나도. 아, 안 하면 던지고.
할게, 할게. 뭐, 뭘, 뭘, 뭘 던져, 던지긴. 내가 뭐 이상하게 하고 있어? 아니잖아.
<laughs> 저 알리스타 지금 형님 지금 나한테 왔거든?
나, 열, 나 지금 열심히 하고 있구만. 나 열심히 하고 있어. 어, 어, 선배님, 안 돼. 아, 지금 선배님 왜 때리는 거야, 지금? 고릴라 그만둬!
맞아야 돼.
우리 자랑스러운 중앙대인의, 우리 중앙대인의, 오, 이겼다.
중앙대는 고수기 때문에 좀 때려줘야 돼.
와우. 뭐야, 왜, 뭐야, 왜, 왜 죽으러 가? 왜 죽으러 가지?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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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쳐? 뭐가, 뭐, 뭐? 뭐요? 뭐요?
일어나, 쳐.
네.
앙, 김오찌. 잡았어.
뭐, 뭐, 뭐.
잡았어. 역시 나의 쩌는 갱홍, 어.
아, 씨, 이 게임 힘들다. 어이, 어이, 선배님!
어, 선배님이 형 때린다.
어이, 선배님이 지금 날, 날 밀치셨어. 아, 선배님의 이 꿍꽝 정말 큰 영광이지. 선배님한테 참교육 당했다, 지금 방금. 꿍꽝 당했어. 근데 미스포춘이 너무 세. 아, 씨. 아, 어떡하지? 아, 선배님이 자꾸 날 압박하신다. 아, 아, 라인전 이길 수가 없다.
아, 진짜 형. 안 봐줘, 그런 보험. 선배님이라고 일부러 져줬단 그런 보험 안 받는다고.
아, 아, 아니야. 뭐, 미쳤다고 저줘. 선배님의 시- 실력 클래스가 지금 보이시는데. 아이, 아, 미니언도 못 먹게 하는 선배님 클래스. 내가 못 먹은 건가? 아, 근데 너무 아프네, 진짜. 라인전이 안 되네.
음, 뭐야, 미쳤냐? 나, 오르- 나 육 렙인데?
어이, 선배님 때문에 공중에 떠버렸다. 아, 공중으로 가버렸.
아, 나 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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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선배님 죄송해요. 절 그만 때려주세요.
나 죽었어.
야메테 쿠다사이. 아, 힘든데? 어이, 잠깐, 선배님이 또 날 압박하시는데?
아, 죽었어. 아, 나 손 시려서 게임 못하겠는데? 아, 이거 하고 문 닫아야겠다.
아, 선배님이 날 압박하시네. 아, 어떡하지? 이거 bottom 갱화줘, 제발. 센빠이가 나를 이렇게 강하게 압, 으흐, 강한 압박.
아, 살려줘, 진짜. 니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 아니.
어, 집 갔다.
아, 하기 싫어.
왜 그래? 열심히 하고 있잖아.
아, 가자마자 죽고, 계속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아.
그게 나 때문은 아니잖아.
자, 집중할게. 문 좀 닫고.
집 간 척 해야지.
영화와 같은 일들이 아, 저 빡빡이 싫어. <clears throat> 빅토르나 할 거야. 빡빡이 잘 커서 잡아줄 수 있지?
그럼 나의 궁극기 안마로 다 죽여버릴 수 있지.
선배라고 하지 말고.
선배? 으.
어, 라이즈 방금 집 갔다.
하지만 선배님이 날 막는다면 어쩔 수 없는걸? 궁으로 밀고 가야지. 깔끔하고요. 아, 앰비션님이 프리징을 못하다니. 아, 이런.
라이즈 혼내줘.
말 좀 혼내죠? 지금 서포터 올려 보냈어. 잡을 수 있겠지? 서포터 올려 보냈는데?
당연히 잡지. 내가 누구야?
아, 설마. 죽으면 안 돼요. 고릴라. 고릴라 짱, 안 돼요.
잡았어. <laughs> 어, 잡긴 잡았어.
잡았네.
내가 죽은 것 같거든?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안 돼.
중대 형님이 죽이러 왔는데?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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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미포 올라가.
도망가.
미포 올라간다고. 튀어, 제발. 부탁할게. 어차피 내가 가도 커버 안 될 그런 거였어. 내가 안다.
왜 미드 쳐? 내 보금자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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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겠는데?
설마 미드, 설마 미드 부셔지는 거야? 벌써?
아, 우리 원딜 뭐해?
벌써 그렇게 가버리는 거야? 안 돼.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아, 야, 야, 야. 쟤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
누가? 미포가?
어.
착하네. 난 라이즈가 지금 날 죽일라 해. 미안해.
걔 노플이야, 노플이야.
하지만 도망가야겠어. 저 라이즈는 너무 강력해 보이는걸.
리퍼 갑자기 미드 왔어.
아싸, 템 잘 나왔다. 미포 미드야, 이제?
음.
라이즈 올라온다. 라이즈 올라온다.
어.
어떻게 할 거야?
도망갈게.
도망갈 거야? 어, 예, 싸워, 싸워, 싸워. 대기빵, 대기빵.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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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자, 조자.
그냥 번개 고냥, 어, 어, 한번 들어와 보시지.
그래.
어.
클래스 증명했습니다.
야, 야, 중대 형님, 중대 형님.
어? 중, 무섭다, 씨. 어?
아, 근데 나 서포터야? 왜 영삼삼이야?
난 영영영인데?
뭐해, 우리 원딜.
뭐하긴 파밍하고 있지.
아, 왜? 파밍 좀 하자고! 나한테 왜 그래?
왜 막, 왜 이렇게 치이고 살아? 세상 살기 힘든가 봐.
짜증나.
어, 잠깐만, 텔 탄다.
좀 아닌 것 같은데? 나 못 가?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리 팀 너무 늦게 왕. 하지만 잡았어.
난 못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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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못 가.
어, 안 돼. 버블링 안 돼. 죽었다. 안 돼. 중대 선배님. 아! 와,
너무 무리였어.
이게 무리였다고?
응, 우리 상, 우리만 텔 없거든. 아, 얘기해줬어, 근데. 나르가. 우리 텔 없다고.
그럼 궁 쓰고 간 탐켄치 잘못.
그런 것 같아. 와, 나 빡쳤어. 헤카림 왜 이렇게 컸니?
헤카림, 헤카림 왜 이리 큼? 이라고 지금 바텀 뽀샤지겠다. 씨. 패기로 몰아냈어. 잘했지. 음,
나 다이브 당할 것 같은데?
두둥, 똥, 똥. 이제 우리만 텔 있겠지?
지금 미포 내려간다. 아니, 아직 없어. 아직 일곱 시야.
깬 거 같아, 근데.
아까 엄청 싸울 때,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고릴라짱! 고릴라짱 안 돼요!
아, 존나 짜증나. 이게 뭐야.
내가, 내가 갈게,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laughs> 뭐야, 뭐야.
뭐, 거기, 거긴 왜 비명이 질러? 무슨 일이야?
옆에도 터지고, 나도 터지고, 내 가슴도 터졌어.
먹어줘! 그래. 내가 안마해줬어, 골, 고스트.
빡쳤어, 빡쳤어.
음, 그만해달래. 아, 아픈데.
살고 싶다. 나 궁은 없어?
어이씨, 우리 중앙대 선배님이 박치기 하셨다. 살았어.
형, 나 궁 이십 초.
아야.
갈 수 있나?
맞는 걸까?
갈 수 있겠지?
맞는 거겠지?
모르겠어. 맞겠지? 맞으리라 생각하고 호응을 하자.
맞을 것 같은데?
따당.
아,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저예요?
그러게요. 왜 또 님일까요?
뭐야, 뭐야. <laughs>
아, 아, 미쳤어. 아, 미쳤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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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 혓바닥 내려. 아, 좋았어. 어이, 중대 선배님이 선량한 꼬릴라 팬다.
준비됐다. 음.
야, 잘했다, 잘했어. 야, 그래도, 그래도 선방했다, 이 정도면, 그치?
잘했, 잘했.
아, 아, 간지러. 나 top 가도 되나?
아, 뭐야. 내, 내 주위에서 냄새나.
무슨 냄새?
어, 나 발 씻었는데?
무슨 냄새? 안 돼, 나르양.
막타야, 똥 싼 거 아니지?
아,
잘 좀 해봐요, 원델님.
저 왜요?
제가 mid에서 대신 죽어줬는데 왜 이렇게 난리예요?
저 bottom 밀었잖아요. 님이 못민 mid, 저는 bottom 밀었다고요, 타워. 왜 구박하시죠? 저도 제 할 일 했는데. 아!
아!
딱딱. 어, 아, 아. 아, 미쳤다.
아, 캡틴 잭!
아, 궁 풀틱, 궁 풀틱.
아, 캡틴 잭!
Real, 진짜 완전 초고수, 진짜. Who is he? Oh, he is Captain Jack. 진짜,
Help me! 얘네 dive 할 것 같아요.
진짜요?
음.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얘 지금 저기 돌았거든?
어, 안 돼. 어, 난, 난, 난 발견당하면 죽는데? 그래, 박치기 빠졌고.
뺄 수 있어요? Bottom 가야 되는데?
몰라. 날 먹어줘.
Bottom 가는 사람이 없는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거기?
잡았는데?
Bottom 어떡해?
내가 가야지 뭐. 근데 왜 bottom 왜 아무도 안 가? 한 명 그냥 갈 수 있는 사람이 가지. 난 top에 있었단 말이야.
거기 백업 가느라 못 갔지.
아니야. 그 소리는 안 와도 됐었다는 뜻이야. 맞지? 왜냐면 안 와도
아, 중대 형님, 중대 형님 또 왜 그래요?
아, 꼬릴라님 앰비션이랑 친해요?
친하지.
아, 진짜?
어, 친하지. 왜 안 친해? 나의 듀오 파, 파트너였는데.
듀오 파트너였어?
어, 나의 듀오 파트너였는데.
지금은 캡틴 잭이랑 듀오 파트너잖아.
아님, 그 전부터 했음.
그 전부터 했어?
어, 어.
나랑 하기 전부터? 어, 뭐야?
내가 한창 잔날 때부터 했음.
나 가기 싸는데?
여기, 여기 악의, 악의, 악의 그 불순한 무리가 있는데. 어디로 갔지?
호이!
너무, 너무 불순해서 짜증났어.
아, 나 무서워. 나가면 죽어.
무서워. 아, 씨, 여기 막 숨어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거기 맞아. 왜, 왜, 왜. 거기 맞아.
맞는 것 같아.
아, 미드 가자, 미드. 내 캡틴 잭의 궁극기가 무엇인가에 대해 보여줄게. 나한테 이속줄 준비해.
아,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아, 먹을 거야.
나 mana 딸린데, 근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천 달았어.
응, 나 mana, mana 다 썼어, 다 mana 다 썼어. 오, 잘했어, 잘했어.
체력 천 달았다고. 안 보여?
웬일이야, 웬일이야.
안 보이냐고.
우리 먹는 거 없어, 먹는 거 없어. 조심해.
먹는 거 없어?
먹는 거 없어.
조심해. 알았어.
오!
어휴, 데미지 봐라.
튀어. 아, 나 천 원. 아, 왜 이렇게, 에이피템 왜 이렇게 비싸졌어?
아, 사이드라인 또 구리다. 가면 또 죽을 것 같고, 씨. 이, 이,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왠지 가면, 어, 리신 저기 있네. 다행.
데캡을 갈까, 아니면 루덴을 갈까?
아무거나.
루덴 갈 거야.
왜지?
드립하면 안 됨. 할라, 할라 했죠, 방금. 했어, 안 했음? 딱 받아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할라 했어, 안 했음?
안 했어. 아니, 근데 왜 루덴가? 아니, 나 궁금해서 물어보는.
왜 가긴 우리 바론 치고 있어. 아, 바론 아니지?
바론 아니야.
그거 번개 떨어지는 거랑 잘 맞을 것 같은데?
그래? 그것도 발동이 되려나?
같이 되지 않을까?
아니, I don't know. 정글 다 먹어야지.
와, 이거 너프 됐어? 데미지 왜 이렇게 깎였어?
뭐가?
루덴? 원래 이랬나? 원래 백으로 고정돼 있었나?
아니야, 좀 너프 됐지.
아, 너프 됐어? 그럼 안 갔지?
제가 감.
왜 안 알려줬어?
나야 모르지.
나도 몰랐지.
<laughs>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 잠깐만.
아, 근데 이템 좋아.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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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꼬인다. 안 돼. 탑타워 깨졌다. 아니야, 근데 깨질 타워였어. 커버가 늦었기 때문에.
애들 내려가.
음, 보고 있어. 먹자는 거야?
아닌 것 같아.
그럼 나도 각오는 있어.
응, 보세 둘.
싸우고 있어?
아니, 몰라? I don't know.
적불로 떴어.
가자, 가자, 가자. 바탑 다 밀었어. 아, 저 미스포춘 죽이고 싶다. 내가 솔킬 낼 수 있거든, 거짓말 안 치고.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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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드라도 깨요.
아니, 미드 깨자면서 왜 거기 계신데.
나 있어야 돼?
아이씨, 무슨,
갈게, 갈게. 블루가 더 중요해. 미드라인은 블루랬어. 날아왔어, 날아왔어. 이상한 애 왔어.
어이씨, 나를 왜 왔어?
몰라.
왜 왔지? Why?
그래, 의심하지 마.
알았어. 아, 근데 난 없지.
궁 있어요?
어우, 데미지 봐. 난, 오우씨. 와우.
어때?
멋졌어. 근데, 음, 다 죽었어.
근데 이건 아닌 것 같거든?
다 맞당. 굿바이. 풀 더블유큐 할라나? 오, 오, 꼬리 하나.
잘하지.
꼬리 하나 좀 하는데. 나 궁극기 십 초?
원래 내가 이걸로 유명했지.
궁극기 십 초? 딱 십 초 뒤에 한 명 죽는다.
나 사십오 초.
십 초 뒤에 한 명 죽는다. 십 초.
지금 선배 죽인 거예요, 지금?
아!
후배님?
아!
후배님.
채팅 칠까?
아, 후배님.
죄송합니다, 선배님이라고?
아, 아, 후배님. 그건 비굴하고, 일단 가만히 있어.
죄송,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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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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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뭔, 아.
헤이. 헤이, 문도잭. 적당히 좀 하래잖아. 적당히 좀 하래잖아.
어, 그거, 무리인 거 알자는. 네, 죄송해요.
선배님 붙여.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선배님을 죽인 죄인가? 근데, 근데 나를 올라와야 되지 않나?
그런 거 같은데?
저거 바로 먹히자.
아, 이거 못, 못 막아. 못 막을 것 같은데?
어우씨.
아, 아, 아.
제가 갈게.
미신님 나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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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배 떼고 타고 가면 되겠다.
죽었다. 주는 게 맞는데?
배 떼고 태워줘, 배 떼고 태워줘, 배 떼고 태워줘. 배 떼고 태워줘, 빨리, 빨리, 빨리 배 떼고 태워줘.
아니야, 일단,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네. 다행이다.
죽은 이상 님도 밑으로 뛰었어.
여기서 더 들어간.
아이씨, 날 태워줘야지. 아,
아, 너무 징징대. 아, 근데 그건 네가 던진 거잖아. <laughs> 자기가 들어가놓고 왜 그래.
아유, 그만, 그만 말해. 지나간 일이야. 미안해.
백회분 따야 되는데.
난 인피, 인피 떠야 돼. 바로 이거 가야겠다. 궁극기 데미지가 이천이야, 지금.
응. 나플 없어서 조금 위험하긴 하다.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만한 채우. 일단 메가나를 꺼졌다.
오케이. 일단 내가 알리피를 뺄까? 누구 피 뺄까? 말만 해. 이렇게 말이야.
걔는 빼봤자인 것 같은데?
왜? 빼면 좋잖아. 빼면 쟤 아무것도 못하는데?
와, 터졌어.
님, 님이, 님이 사라지셨는데?
근데 난 살 수가 없어. 아니야, 근데 반반 나올 것 같은데? 야, 왜 먹었어?
날 왜 먹어? 날 왜 먹어?
몰라.
실수했나? 겹쳐서 실수했나?
근데 저거 겹치면 원래 저렇게 잘해주세요.
그럴 수 있어.
그리고 근데 투딜러를 안 물고 정글 서포 물어서 어차피 졌을 것 같은데? 쟤네들 프리딜하면 어차피 죽...
응, 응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예, 도베임.
날 먹어주지. 너무 멀었나?
오리 하나 없이 싸웠어, 어차피.
내가 죽고 시작했으니까 뭐. 나 풀이 없어가지고.
맞아. 죽고 시작한 건데 이 정도면은 그나마 괜찮은 거야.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공, 이거 롱소드 하나 잘못 갔다.
백 개까지만 뛰어보자. 다음 용까지.
그러니까 루덴을 갔으면 안 됐어. 그 루덴이 데캡이었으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지금 돈이랑 뭐 차이 없어.
그랭.
그 이도, 이, 이속이 있어서 괜찮음.